압도적인 몰입감, 4K 165Hz, 가성비 끝판왕 모니터를 소개합니다. 고스펙 모니터의 높은 가격이 부담되셨습니까? 넓은 화면의 몰입감은 좋지만 눈의 피로가 걱정되셨나요? 고스펙과 가성비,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Gawfolk 34인치 울트라 와이드 커브드 모니터 4K UWQ HD 해상도와 165Hz 주사율, 1ms 응답 속도로 최고의 gaming 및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. 1500R 커브드와 21대 9 울트라 와이드 화면비는 압도적인 몰입감을 선사하며 눈의 피로까지 덜어줍니다. HDR 400과 FreeSync 지원으로 생생함까지 더했습니다. 실제로 제품을 사용해본 고객들은 사무용 생산성 향상과 눈의 피로 감소를 언급하며 극찬하고 있으며, 이 스펙에 이 가격은 가성비 최고라는 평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Gawfolk 34인치 모니터를 통해 최고의 몰입감과 가성비를 경험하고 당신의 게임과 작업을 한 차원 높여보십시오.